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일반 편입 및 학사 편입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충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저번 시간에 1분 영상으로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요. 자, 일단은 이 편입, 대학교 이제 편입이라는 제도 자체가 저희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기본 요건, 자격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 많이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편입은 이렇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두 가지로 나뉘고 있고요. 네, 그래서 지원 자격, 일반 편입은 이제 2년제 전문학위가 있는 분들 또는 취득 예정자분들, 학사 편입은 4년제 학사학위가 있어야지 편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일반 편입은 준비 기간이 짧고요. 4년제는 좀 길고요. 경쟁률도 일반 편입이 좀 높은 편이죠. 아무래도 뭐 비슷한 학교들도 있지만 아직까지도 그래도 일반 편입이 좀 높은 편이고요. 모집 인원의 경우는 이제 뭐 군대나 자퇴 등으로 인한 결원 인원이 생겨야지만 충원하는 스타일입니다. 하지만 학사 편입은 정원 외에 항상 3에서 5% 정도를 모집을 하다 보니까 괜찮죠. 그래서 일반 편입 준비하시다가 여러 번 준비하시다가 안 되시는 분들이 학사로 돌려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. 자, 시험도 편입 영어 시험 비중이 굉장히 크고요. 그래서 학사 편입은 좀 성적이 좀 중요한 편이고요. 그래서 좀 비교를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대학 편입 과정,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2년제나 4년제 학위를 취득하셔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로는 편입 유형을 정하셔야 돼요. 일반 편입을 하실지 학사 편입을 하실지 먼저 이걸 정하시고, 그 다음 학과 선정, 뭐 경영학, 사회복지학, 아동학, 컴퓨터공학, 심리학 등 다양한 과들이 있는데요. 학과를 정하시고요. 못하실 경우에는 학습 플래너분에게 물어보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학습 기간 및 준비해야 되는 자격증 같은 것들을 이제 저희들이 플랜을 짜드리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설계 내용이 조금씩 준비하시는 분들마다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학 편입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